오늘 소개해드릴 골프장은 청정한 공기와 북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골프장, 경기도 남양주시에 위치한 양주씨씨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십팔 월로 개장한 양주씨씨는 골프장 건설 전부터 농산물 재배와 축산 및 목축업을 하던 회사 근영농산이 운영하는 컨트리클럽으로 서울 춘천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수도권 어디서나 편리하게 도착할 수 있는 접근성이 탁월한 골프장입니다. 총 면적 삼십삼만 평 규모의 드넓은 부지의 양주cc 코스는 대한민국 프로골퍼 일 호 연덕춘씨가 설계하고 지에스건설에서 시공을 도맡았고 서코스와 동코스 총 두 개의 코스 십팔 홀로 이루어져 있으며 넓고 쾌적하면서 코스 중 제일 높은 곳은 동 칠 번 티잉 그라운드로 해발 이백이 미터이고 제일 낮은 곳은 해발 칠십삼 미터의 서이 번 그린으로 고저차는 약 백이십구 미터라고 합니다. 양주씨씨는 현재 정회원으로만 입회가 가능합니다. 정회원으로 개인 입회 시 정회원 일 인, 법인회원은 옴구자 입회 시 정회원 이 인으로 입회가 가능합니다. 양주씨씨의 회원권은 일반 회원권으로만 매매되는 단일 종목 회원권으로 반구자와 옴구자가 구분되어 매매가 이루어지는 회원권입니다. 개인회원 입회 시에는 추천인 이 인의 추천이 필요하니 이 점 유의해서 입회하시기 바랍니다. 양주cc 그린피는 회원 종류마다 다르게 적용됩니다. 정회원은 주중 십만 원, 주말 십만 오천 원, 비회원은 주중 이십삼만 원, 주말 이십구만 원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캐디피는 팀당 십오만 원, 카트비는 한 대당 십이만 원이 부과됩니다. 양주씨씨는 초급자부터 상급자까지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며 부부동반으로 많이 찾으실 만큼 컨디션이 좋고 준회원이 없다는 단점을 제외하면 단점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꾸준한 리모델링과 지속적으로 변화를 주고 있는 골프장입니다. 눈이 즐거운 북한강뷰를 자랑하는 양주cc, 한 번쯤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회원권 매매를 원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케이비회원권거래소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